안녕하십니까, 박준경 유튜버 크리에이터입니다. 오늘은 범죄 예방 교육을 전국가에서 배웠던 영상을 배웠던 것을 제가 글을 읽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clears throat> 로맨스를 사기는 막 사방으로 막 폭력을 하면서 일반인들을 막 패는 그런 그런 먼저 명, 먼저 맞아서 같이 패면서 된다는 것, 패고 쟤도 패고 나도 패고 같이 패면서 그런 것을 이제 쌍파 쌍파 폭, 폭력 폭력 폭력이라고 느꼈어요. 저도 이제 이, 이 세계는 이제 범죄가 너무 마, 이게 범죄가 많다 보니까 이제 내가 해야 될 것도 있고 내가 안 해야 될 것이 있는데, 내가 해야 될 것은 남의, 남의 물건을 가져가거나, 만약에 자전거를 가져가거나, 자전거를 가져갔어요. 자전거를 가져갔다 뚜루루루루루루 열심히 탔어. 그 다음날에 안 돌아오는 거야. 이 자전거를 그렇게 안 갖고 온 것도 남의 물건을 가져가거나 가져가서 되돌아오지 않을 때 그런 가, 가져 내가 가져 그분이 가져갔다가 다시 안 갖고 오는, 안 갖고 와서 다시 그렇게 범죄가 일으킬 수가 있어요. 타고 갈 때는 갖다 영상을 에이아이로 만들어서 막 번역을 막 목소리로 막 번역해가지고 막 자기 목소리로 막 안 그, 그 가족 저의 목소리를 막 보이스피싱을 녹음해가지고 에이아이로 만들거나 그렇게 범죄들을 많이 일으킨다고 합니다. 모두 활용한 거거나 영상을 에이아이로 얼굴을 이용하는 것을 모독죄라고 사람이 죄라고 이용하는 것입니다. 모독죄는 사람을 때리거나 행동을 하는 것, 사람을 해치는 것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사람을 해치고 때리고 그런 것을 보여줍니다. 안 되는 것입니다. 사기는 물건을 즉, 즉, 어, 어, 안 주거나 그러한 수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저는 이 영상을, 이 경찰관님을 보면서 나도 존경해야 되겠다, 이런 것을 이제 보이스피싱 스팸 여러, 여러 가지 있는데 보이스피싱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 링크에 들어가서 눌러, 누르는 순간에 이 홀랄랄랄랄라 계좌번호, 전화번호, 이메일번호, 번호, 네이버 뭐, 뭐 비밀번호 아이디, 그리고 구글메일, 네이버 그런 그 계좌번호 모든 게 다 날라가요. 그, 그것을 위해서 알약을 깔아놓거나 백신 깔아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친, 친, 여러분들이 유튜브에다가 막 제 쇼츠에다 에이아이를 얼굴 만들어주세요, 이런 것은 좀 삼가해 주시기 바라며, 요즘에 에이아이로 얼굴을 바꿀 수 있는 영상 프로그램 아시죠? 그런 프로그램을 막 써가지고 막 에이아이를 막 제작, 제작을 합니다. 이, 이, 이 따오, 이 따오 막 여러 명 얼굴 따면서 자기 얼굴 탓으로 막 이렇게 돌리는 것을 행동으로 보이는 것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보이스피싱을 왜 조심해야 되냐면은, 그 한번 링크에 들어가면은 그 아 뭐야 이 보이스피싱은 한번 들어가면은 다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한번 들어가면 다시 못, 못 빠져나가는 이유, 그 다운을 받잖아. 뭐 이것저것 막 다운받아 워낙 막 바이러스 걸리면서 막 핸드폰이 막 훌랄랄랄랄라 이렇게 날아가면서 막 내 핸드폰 막 이상해, 왜 이상한 이상한 사이트 걸렸나, 바, 바이러스 걸렸나 막 검사하는 걸리면서 그게 지워지지가 않는 폴더가 있기 때문에 그걸 주의하셔서 보이스피싱은 신고 차단, 신고 차단, 신고 문자 삭제, 그 다음에 어 뭐야 그 다음 다음에 이제 신고 신고를 하거나 그 글을 해가지고 차단 문자를 회 문자를 지우거나 이제 문자를 워너크라이처럼 문자를 들어 스팸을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단해도 오면은 계속 이슈로 차단하면은 계속 신고 차단 신고 차단하면서 이게 번갈아가면서 워너크라이 바이러스 안 걸리게 핸드폰 피씨 핸드폰 피씨 그 안 걸리게 조심해서 잘 쓰시기 바랍니다. 나가서도 노트북에 비밀번호 걸어놓으세요. 노트북에 비밀번호 걸어놓으시고, 이 비밀번호를 왜 안 하면 안 되냐면은 제가 컴퓨터 잘하잖아요. 비밀번호를 안 하면 이, 이, 비밀번호를 안 하잖아요. 이 컴퓨터를 막 조작해가지고 막 자기 아이디로 막 비밀번호를 막 조작해가지고 해킹하는 해킹 프로그램을 깝니다. 그걸 못 풀어요. 아무나 풀 수 없, 아무나 못 풀어요. 해킹 프로그램. 그, 그 카페 가거나 스타벅스 가거나 이걸 비밀번호 걸어주셔서 이제 암호 예방을, 예방을, 예방, 개인정보 예방 교육, 예방을 합시다. 피씨든 핸드폰이 모두 안전하게 핸드폰을 잘 씁시다. 바이러스, 백신 프로그램 모두 깔아주시기 바라며, 차단 문자 신고 안 되면 유튜브에 뭐 일이사에 뭐 이런 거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셔서 신고해 주시면 이것을 차단되기를 차단하시고 영상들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한 영상, 이상한 프로그램, 이상한 거 따맞지 마시고 이 바이러스를 예방 교육, 예방을 좀 범죄 예방 교육을 시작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간구하기를 원하면 스팸은 링크 절대 누르지 마시고 신고 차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 사, 이 사례들이 많다 보다 보니까 제가 이 영상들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팸, 보이스피싱 모두 차단해 주시길 기원드리며, 이제 그런 안전한 예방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